내가 지금 만나고 사랑하고 정말이지 나한텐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내 인생의 전부와도 다를 게 없는 그런 소중한 사람이 과거에 본인이 겪은 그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지금의 나를, 지금의 우리를 망설이고 고민을 한다는 거. 난 진짜 그게 참 속상하다. 속상하고 억울해. 내가 왜 그 알지도 못하는 과거들로 인해서 알고 싶지도 않아. 지금의 나는 나니까. 지금의 우린 우리고. 근데 자꾸 자꾸 그 과거 때문에, 그 상처들 때문에 내가 이 사람 행복하게 해줄 기회를, 또 내가 이 사람으로 인해서 행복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느껴보지도 못하고 그냥 이 사람이 중간에 포기할까봐 그게 너무 불안하고 힘들어. 어쩌겠어. 고민 많이 했잖아. 근데도 이 사람이면 괜찮겠다. 해보고 싶다. 그래서 시작한 우리 관계인데 다른 거? 많은 거 안 바래. 무섭다고 겁먹고 도망치지 마. 제발.